삼 편 요약. 샬로테는 도서관에서 우연히 책을 찾다가 오래된 왕의 가족사 문서 기록을 발견했다. 지금은 보잘것없지만 한때는 귀족 가문이었던 자신의 가문과 아직도 누구도 부러워하는 귀족의 혜택을 누리고 있는 루시앙의 가문이 궁금했던 샤로테는 크게 기대는 하지 않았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 책을 읽은 것이 자신의 가문 로젤라인이 단순히 잊힌 것이 아니라 왕족 혈통을 의도적으로 숨겨온 집안임을 알게 된 순간 그녀의 심장은 빠르게 뛰었다. 한편 루시앙은 화려한 무도회 속에서도 마음은 샬로테에게 향해 있었다. 그들은 서로를 확인하고 세상의 시선과 가문의 압박에도 흔들리지 않고 결혼을 약속했다. 이제 숨겨진 혈통과 사랑, 그리고 운명이 교차하는 새로운 여정이 시작된다. 두 사람의 선택이 가문의 미래와 세상의 역사까지 흔들게 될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 챕터 십일. 왕가 가족 모임날 샬로테와 그녀의 어머니, 두 언니는 새로 맞춘 드레스를 단정히 차려입고 마차에 올랐다. 늘 함께했던 기품과 절제된 자태를 지닌 채 그들은 궁으로 향했다. 궁 입구에는 왕실 경비병들이 질서 정연하게 서 있었고 초대장을 일일이 확인하며 마차를 궁 안으로 안내했다. 마차가 도착한 순간 샬로테와 가족은 숨이 멎는 듯한 광경에 놀랐다. 살아생전 단 한 번도 밟아보지 못했을 듯한 넓은 정원, 궁 안의 휘황찬란한 장식, 바닥의 대리석은 얼굴이 비칠 정도로 반짝였다. 천장은 정교한 조각과 둥글고 거대한 기둥이 하늘 높은 곳까지 이어져 있었고 웅장하고 세련된 카페트와 아치형 창문 사이로 햇살이 부드럽게 스며들었다. 금실로 장식된 커튼은 반짝이며 궁 안을 더욱 화려하게 장식하고 있었다. 처음엔 수많은 왕가 친척들이 모이는 자리라 생각했지만 막상 보니 왕손은 그리 많지 않았다. 왕족 남자들은 그동안 끊임없는 근접 이웃 국가와의 전쟁으로 목숨을 잃었거나 온전한 모습으로 귀가하지 못하고 장애인이 되어 돌아오는 일이 허다하였다. 여자들은 미망인이 되어 남편 없이 자녀들을 키워야 했고 장애인이 되어 돌아온 남편들의 시중을 들어야 하는 처지가 되었다. 왕손으로서 장애인으로서는 왕세자가 될 수 없었으며 불편한 몸으로 어떡한 자리에도 참석할 수 있는 형편이 되지 못하였고 어디를 이동하더라도 불편하기 때문에 집안에만 있을 수밖에 없었다. 전쟁 중으로 여성들은 혼기를 놓쳐서 노처녀가 되거나 노처녀가 되지 않으려면 나이든 남자에게 시집가는 일이 다반사였던 과거의 역사였다. 이렇다 보니 왕족 또한 남자들이 귀하고 대가 끊긴 집안이 많았다. 물론 샤로테 가문도 마찬가지로 남자로 대가 끊긴 가문이 되었던 것이다.
왕족의 남자들은 대부분은 나이가 지긋한 사람들만이 살아남았고 아들이 없는 집안이 많아 왕의 피를 이어갈 후손이 드문 상황이었다. 샤로테 가족은 시종의 안내에 따라 찬란한 샹들리에의 빛이 반짝이는 연회장 안으로 들어섰다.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은 중앙 테이블 위에 높이 쌓인 꽃과 향초의 피라미드형 장식이었다. 장미와 백합, 라벤더가 서로 어우러져 은은한 향을 풍겼으며 촛불의 반짝임이 테이블 위에 금빛 테두리 도자기와 은제 커틀러리를 반사하며 빛을 흩뿌렸다. 테이블에는 이미 화려하게 구운 로스트 비프가 황금빛으로 윤이 나며 놓여있고 꿩과 비둘기, 오리 등 가금류는 사과와 체리, 견과류로 속을 채워 통째로 장식되어 있었다. 옆에는 아몬드 밀크로 만든 부드러운 수프, 훈제 연어와 구리, 레몬과 허브로 곱게 장식되어 차려져 있었다. 그 옆으로는 장식용 설탕 조각과 마지팬 과자가 놓인 디저트 코너가 펼쳐져 있었다. 설탕으로 만든 왕관과 새, 꽃 모형이 마치 살아있는 듯 테이블 위에서 빛을 받으며 미묘하게 흔들렸다. 과일 타르트 위에는 금박이 살짝 뿌려져 있어 보는 것만으로도 감탄이 나왔다. 시종들의 안내를 받으며 각자의 이름이 적힌 자리에 앉자. 샤로테는 사실 루시앙도 함께 참여하고 싶었지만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루시앙의 초대장은 받지 않은 상태로 궁의 가족 모임에는 동참할 수가 없었다. 샤로테는 두 언니 그리고 어머니와 함께 왕과 왕비가 나오기를 조용히 기다렸다. 잠시 후 왕과 왕비 그리고 두 공주가 홀에 들어섰다. 공주들은 아직 어린 나이였고 왕은 나이가 들어 거동이 불편한 상태였다. 왕의 혈통을 이어받은 가족 중에서도 아들이 없는 경우가 많아. 이번 모임에는 젊은 여성들, 특히 결혼 적령기에 딸을 둔 집안은 샬로테 가족뿐이었다. 그 때문에 왕은 샬로테 가족을 가족사에서 찾아내어 모임에 참여시키게 한 것이었다. 왕가의 손님들은 왕이 전하는 말씀을 마치자 왕이 잔을 높이 들고 영원한 왕족을 위하여 라는 축사를 마치자 손님들은 일제히 그리고 조용히 은과 금으로 장식된 포크와 나이프를 들고 서로를 웃으며 대화하면서 음식을 즐겼다. 샤로테는 크리스탈 유리잔에 와인과 과일주가 담겨있던 잔을 바라보면서 와인 잔을 살며시 들어 올렸다. 잔마다 세밀하게 새겨진 왕가 문장이 눈에 들어왔다. 와인잔에 들어있는 붉은색 와인을 한 모금 마셔보자. 그동안 한 번도 마셔보지 못한 달콤한 맛과 와인의 향이 코끝에 전해졌다. 샤로테 앞에 놓여진 꽃 장식이 촛불을 받아 반짝였다. 음식은 일생에 단 한 번 맛볼 수 있을 것 같은 감칠맛 나는 맛이었다.
연회장의 한쪽에서는 하프시코드와 바이올린 연주가 흐르고 연회를 위해 준비된 넓은 플로어에는 화려한 드레스와 코르셋을 입은 손님들이 춤을 추게 마련되어 있었지만 춤추는 사람들은 몇 명 안 되었다. 샤로테는 춤을 추지 않고 벽 쪽에 가만히 서서 사람들을 유심히 바라보며 어떤 가족들이 왔나 살펴보며 인사를 나누었다. 연회장의 벽과 천장, 샹들리에는 금과 은으로 장식되어 있어 빛과 그림자가 마치 살아 움직이는 듯 공간을 가득 채웠다. 과일과 꽃, 설탕 조각, 장식된 식기와 유리잔들이 모두 어우러져 하나의 시각적 향연을 이루었으며 손님들은 단순히 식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궁정의 풍요와 권위, 아름다움 속에서 왕족으로서의 특권을 누렸다. 샤로테는 앞으로 자신이 상류 사회의 한 일원으로서 사람을 다루는 법과 무도회를 위해 준비해야 하는 절차와 규칙들을 익혀야 할 것을 이 자리에서 강하게 느끼고 조금도 왕족으로서 흠이 없는 기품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가슴으로 생각하였다. 모든 것이 소홀함이 없이 음식 하나, 꽃 하나, 촛불 하나까지 모두 연회 전체의 무대 장치가 되고 손님들의 시선과 감각을 사로잡을 수 있는 안주인으로서의 역할이 중요하였기 때문이었다. 샤로테는 왕과 왕비 앞에서 잠시 정중하게 인사를 하였고 자신들이 샬로테 로젤라인 가문의 여식이라는 것을 밝혔다. 왕은 자신과 왕비가 나이가 들어 이미 왕자를 낳을 시기는 지났으며 하루가 다르게 늙어가고 있다고 말하였다. 사실 공주들은 결혼하기에는 아직 어렸다. 왕위를 이어받을 왕자가 없는 현실은 국가의 안전과 직결되는 문제였다. 왕은 하루라도 빨리 자신의 혈통을 이을 왕세자를 결정해야 한다고 생각했고 이 모임에서 자신의 뜻을 밝히고 결혼 적령기의 자녀들의 혼인을 서두르도록 명했다. 샬로테와 그녀의 가족은 왕의 뜻과 책임감을 실감하며 자신들의 운명이 이제 단순한 소귀족의 삶이 아닌 왕족 혈통의 중요한 일부가 되었음을 깨닫게 되었다. 챕터 십이. 샬로테는 결혼 준비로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다. 새로운 드레스와 웨딩드레스를 맞추고 세심한 장식과 작은 소품까지 챙기며 하루하루를 보내야 했다. 두 언니들은 아직 혼처가 정해지지 않아 샬로테가 먼저 결혼하게 되었지만 그만큼 샬로테에게는 결혼 준비에 집중할 시간이 필요했다. 루시앙의 집안 역시 분주했다. 양가의 가족들은 초대장을 준비하고 손님들을 접대할 계획을 세우느라 여념이 없었다. 특히 루시앙의 하인들은 샬로테 가족을 돌보고 결혼 준비를 돕느라 바쁘게 움직였다.
샬로테의 집안은 아직 시중을 들이는 하녀를 충분히 두기에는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결혼 준비와 피로연은 대부분 루시앙 집안의 지원으로 진행되었다. 루시앙의 부모님은 성대한 결혼식을 계획하며 샬로테가 왕가 혈통의 후손답게 대접받을 수 있도록 값비싼 다이아몬드와 패물을 아낌없이 준비했다. 모든 준비가 끝난 날 웅장한 성당 안에서는 신부님의 주례 아래 루시앙과 샬로테가 서로에게 결혼 서약을 했다. 양가 친척들과 수많은 귀족 하객들, 그리고 왕가 가족 모임에서 알게 된 왕가의 친척들까지 모두 한자리에 모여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했다. 화려한 만찬과 축하 속에서 두 사람은 서로에게 깊은 사랑을 담은 키스를 나누었다. 그 순간 샬로테의 가족과 루시앙의 가족은 단순한 친척 이상의 하나의 가족으로 연을 맺었다. 서로 다른 가문이었지만 이제 두 집안은 사랑과 책임, 그리고 혈통으로 하나가 되는 순간이었다. 루시앙과 샬로테는 서로를 깊이 바라보며 속으로 다짐했다. 앞으로의 모든 시간, 행복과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를 지키며 사랑할 것이다. 그날 성당을 나서는 두 사람의 발걸음에는 사랑과 결심 그리고 새로운 가족으로서의 자부심이 함께 담겨 있었다. 샬로테와 루시앙은 서로를 깊이 사랑하는 마음을 안고 가문의 축복과 서로에 대한 신뢰 속에서 새로운 시작을 맞이했다. 그들은 북유럽의 눈 덮인 피오르, 노르웨이 로포텐 제도를 신혼여행지로 선택했다. 하얀 설원과 반짝이는 오로라 아래 두 사람은 손을 맞잡고 눈길을 걸었다. 루시앙이 샬로테의 손을 꼭 잡자 샬로테는 그의 눈을 바라보며 부드럽게 웃었다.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서로의 체온이 전해지고 긴장과 걱정은 눈앞의 설경 속에서 녹아내렸다. 그들은 따뜻한 오두막에 머물며 모닥불 옆에서 첫 아침을 맞이하고 서로의 꿈과 미래를 이야기하며 웃었다. 밤이 되면 오로라가 하늘을 수놓았고 두 사람은 서로에게 속삭이며 마치 세상에 둘만 존재하는 듯한 순간을 만끽했다. 설원 위 하얀 눈이 부드럽게 반짝이는 아침. 샬로테와 루시앙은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작은 오두막을 나섰다. 찬 공기 속에서도 서로에게 기대어 걸음을 맞추는 순간 두 사람의 심장은 함께 뛰었다. 루시앙이 샬로테의 머리카락을 살짝 쓸어 넘기며 속삭였다. 샬로테, 이렇게 너와 함께 있는 게 현실 같지 않아. 매 순간이 꿈만 같아. 샬로테는 그의 손을 자신의 얼굴에 가져다 대며 부드럽게 웃었다. 루시앙, 나도 그래요. 당신과 함께라면 세상의 어떤 눈보라도 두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는 그녀의 허리를 감싸 안고 살짝 이마를 맞댔다. 그럼 이 순간을 기억하게 해요. 단 한순간도 놓치고 싶지 않아. 샬로테는 그의 품속에서 얼굴을 들며 조심스레 입술을 맞췄다.
키스는 처음엔 부드럽게 하지만 곧 서로의 마음이 담긴 뜨거운 감정으로 이어졌다. 두 사람은 눈밭 위에 앉아 손을 맞잡은 채 하늘을 바라보았다. 오로라가 천천히 춤을 추듯 빛나는 하늘 아래 샬로테가 속삭였다. 루시앙, 우리 이 순간만큼은 오직 우리 둘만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세상 모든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지금은 당신만 바라볼게요. 그들은 다시 서로를 끌어안고 따뜻한 모닥불 앞에서 작은 웃음과 키스를 나누었다. 루시앙이 그녀의 손을 잡고 살며시 귀에 속삭였다. 샬로테, 앞으로의 모든 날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다면 난 그 어떤 시련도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요. 샬로테는 눈을 감고 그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며 속삭였다. 루시앙, 나도요. 당신과 함께라면 어디든 어떤 순간도 행복할 거예요. 그러나 그들의 달콤한 순간 뒤 먼 하늘과 눈 덮인 산 너머로 새로운 도전과 시련이 조용히 다가오고 있었다. 사랑은 완벽하지만 운명은 결코 쉬운 길을 허락하지 않는다. 샬로테와 루시앙은 북유럽 로포텐 제도의 눈 덮인 피오르에서 서로의 손을 꼭 잡고 달콤한 신혼여행을 즐기며 사랑과 미래를 약속했지만 오로라 아래의 행복한 순간 뒤로 왕족 혈통과 가문의 운명, 세상의 시선이라는 새로운 시련이 조용히 다가오며 그들의 사랑과 운명이 시험받을 날이 머지않음을 예고했다.